빨리 제발 시간 늦지 않게 해주세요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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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털이 풍성하고 길며 이중모인 게 특징이고 털갈이와 상관없이 털이 많이 빠지는 편이라서 평소에 신경 써야 합니다.
어, 굉장히 우아하게 드신다.
아니지? 사. 내 이름.
이제 죽기 전에 먹고 싶은 삼겹살 보자.
그래.
여기.
컵라면 뚜껑은 못 참지. 뭘 그렇게 감동적이게 봐. <laughs> 이거 안 먹고 컵라면 먹는데.
너 아빠 아침 하나도 안 먹었어, 혜진아?
아니, 조금 먹었어.
그게 뭐야?
혜준하고 컵라면 먹는데 어떡해? 어떻게 이겨?
혼났대요.
콩 있어요.
잘 다녀와, 진호 사랑해. 사랑한다고 해야지.
사랑해.
아이.
어제 편의점 갔는데 이게 있었어.
누나 생라면 좋아해서?
응.
고마워, 내 동생.